Fucking Northern monkeys.
Ed has been playing cards since he could lift them up, and he soon discovered that he had a big advantage. It's not that he's good with cards or even good at counting them. It's that he's good with reading people's reactions, no matter how subtle. And everybody has reactions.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 1998년 Guy Richie 감독의 영화입니다.
가이리.
아, 정말 이 영화는 반짝반짝거리는 영화죠.
<laughs> 재밌죠?
정말 반짝반짝거리는 영화고요. Jason Flemyng, Dexter Fletcher, Nick Moran, Jason Statham. Jason Statham은 지금은 스타가 됐죠. 예.
제이슨 스테이섬이죠.
예, 스테이덤.
스테이섬.
예, 뭐 요즘 나온 영화 뭐 있죠?
스테이섬.
크랭크, 뭐 볼테이지 뭐 이런 거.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예?
트랜스포터?
트랜스포터, 예. 트랜스포터.
항상 헷갈려 그거.
트랜스포터.
예.
뭐 24시간으로 표시된 그런 아드레날린.
트랜스포터. 아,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네, 뭐 이런 영화로 나온 점대.
점대.
<laughs>
<laughs> 점대.
젊은 대머리?
근데 여기 이 영화로 데뷔했더라고요.
그치, 이 영화로 완전 떴지.
예, 이 영화로 떴더라고요. 근데 요 네 명이 친구예요. 톰, 소프, 에디, 베이컨. 그리고 이 외에도 수많은 무리들이 이 영화에서 얽히고 설키고 얽히고 설켜서 결국에 설키면서 끝나는 <laughs> 예, 그런 영화입니다.
무리.
아, 근데 정말 이 영화는 정말 반짝반짝 너무 재밌는 영화고요. Guy Richie 감독을 이 영화 한 방으로 그냥 세계적인 스타로 만들어준 그런 영화죠. 이 영화 이후에 스내치라는 영화를 했죠. 바로 이어서.
네, 브래드 피트.
예, 브래드 피트가 주연했던. 근데 굉장히 비슷해요. 예, 이 영화랑 굉장히 톤이 비슷했는데 이 두 작품으로 완전히 스타가 됐다가
맞아요.
음?
그 스웹트 어웨이라고 마돈나랑 결혼했는데 마돈나랑 결혼했어요, Guy Richie가.
<laughs> Swept Away. 마돈나 한 10년 살았지.
예. 마돈나를 주연으로 해서 <laughs> Swept Away가 이 뭐 휩쓸려 나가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이 사람의 명성도 swept away 됐다는. <laughs>
그게
아, 그런 것 같아요, 진짜로. 결혼 생활 동안 뭐 활동도.
예. 근데 뭐 요즘
마돈나를 위한 선물이었던 것 같은데.
예.
뭐 그 영화 그렇게 마돈나만 안 나왔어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근데 그 이후에 뭐 지금 다시 셜록 홈즈 시리즈 뭐 이런 거 연출하면서
같아요. 셜록 홈즈로 대박 쳐가지고.
다시 재개했죠.
예, 다시 좀 재기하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네.
근데 셜록 홈즈는 우리나라에서 뭐 이렇게
네, 맞아요.
그닥 그렇게 흥행 못한 것 같아요.
그닥.
어떻게 보자면 이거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 이 영화는 일단 제목이 너무 길어서 우리나라
길고 어렵죠, 우리나라 사람들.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몰라요, 저는.
뜻이요? 요 뜻은요, 요 뜻은 그거예요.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이 뭐야?
총. 총의 구조물들을 설명한 이름인데요. 자물쇠 뭉치, 개머리판, 총열, 이 세 가지 뜻을 얘기한 거고, 예, 그 의미로는 이 전체적으로라는 이 숙어로는 그걸
아, 그런 거야? 난 몰랐어.
그치.
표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영화에 보면 whole nine yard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뭐 몽땅, 깡그리 뭐 이런 뜻이 Whole Nine Yard라는 옛날에 Nine Yard라는 영화도 있지 않나?
그쵸.
예.
네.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좀 어려운 제목이라서 이
그러니까 이거를 들어올 때 번역을 했어야 돼.
제목을 이제 친구한테 얘기해 주면서 야, 이 영화 되게 재밌으니까 꼭 봐라. 어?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야. 근데 얘가 기억을 했다가 비디오 가게 가서 이 영화를 빌리려고 그랬는데 제목을 기억을 못해서 <laughs> 못 빌리고 오는 경우도 많았대요.
이거 락스타 뭐.
제가 그랬다니까요?
뭐.
저는 이거를 락스타가 무슨 담배를 <laughs> 뭐였지?
락스타.
막 이랬었어요, 어릴 때.
근데 이 영화는 정말 너무
누구는 럽스터로 외우는 애도 있어.
정말 정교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막 재기가 넘치는 영화죠.
그렇죠. 이건 코미디.
아까 오석 형이 딱, 예, 아까 오석 형이 이 얘기를 했지만 이 영화가 그 펄픽션 전에 나왔으면 정말 걸작으로 평가를 받았을 거다.
코미디요. 음,
그렇죠.
예, 그 얘기를 했어요.
이게 펄픽션 나오고서 한 3, 4년 있다가 나왔는데 영향을 받았겠지.
근데 네, 네,
펄픽션의 영향. 왜냐면 펄픽션은 뭐 거의 지구를 강타했으니까 그 영화는.
네.
그러고 나서 영국에서 Guy Richie라는 아주 젊고 똑똑한 감독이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라는 영국판 펄픽션을 만든 거야.
펄픽션을 만든 거죠. 예.
근데 되게 저예산 B급 영화를 만든 거야.
네.
음,
이 영화 예산이 100만 불 정도밖에 안 돼요. 아주 적은 돈으로. 근데 영화는 굉장히 잘 찍었어. 그치?
네.
굉장히 아주 감각적으로 찍었지.
아, 저는 이거, 저는, 지금 봐도 정말
지금 봐도, 지금 봐도.
지금 봐도 재밌고 여기 나오는 배우들 되게 개성 있고 난 처음에 그 에디가 포커판에서 이렇게 오링당하는 장면이 나오거든.
최고고요. 예. 예. 근데 형, 나 그 장면에서 나는 너무 공감했어.
<laughs> 도박을 해본 사람들 너무나 공감하는 씬.
그게 그거였죠. 뭐, 10만 불이 빚이 50만 불이 되는
<laughs>
그게
그치, 50만 파운드.
그거였죠.
딱 오링 당했을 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와, 50만 파운드.
띵.
이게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계속 이게 삐글삐글삐글삐글 돌면서 <laughs> 해롱해롱 되면서 되는 장면이 있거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건 100% Guy Richie 감각적으로 찍은 거죠.
제가 진짜 그런 감각을 되게 많이 느껴봤어요.
그런 적 있어? 아.
제가 오링맨이잖아요.
그치, 우리 가끔 포커 나이트 하면은 최 과장이 많이 <laughs> 에디처럼 되고는 하죠.
<laughs>
돈 3만 원 잃고 그렇게 되냐.
근데, 최 과장님은 이렇게 뱅글뱅글 돌진 않아요. 그냥, 저 이제 가도 되죠? 이러고 그냥 가시던데.
근데 그때 내 마음속에서 그렇게, 내 정신은 그렇게 뱅글뱅글뱅글 돌고
아, 그래요? 뱅글뱅글 돌고요?
좌우간, 락스탁이라고 하자.
있어요. 예. 네, 락스타.
락스타.
락스탁 이 영화에서, 그러니까 네 명의 친구가 있어. 네 명. 얘네들도 이제, 이 대부분 이 우리가 얘기하는 이 조폭 영화나 깡패 영화들은 일종의 또 버디 영화이기도 해.
예.
결국엔 나중에 배신하지만. 하지만 이 영화는 serious한 영화가 아니고 아주 재밌게 만든 영화라서 얘네들은 그러니까 조폭은 아니고 동네 깡패.
예.
음,
아, 깡패나 양아치.
양아치라 그래야 되나?
그냥 좀 친구들인데, 되게 친한, 어렸을 때부터 그냥 친한 친구들인데, 맨날 에디 아버지가 Sting이잖아요.
그치.
Sting이 JD라는 애 바를 운영하는 아버지인데, 이 바에 맨날 모여서 작당하는 그냥
바 하는.
그렇죠.
친구들이에요.
그냥,
근데 얘들이 한번 이렇게, 포부를 한번 가져본
한 건 해보려고. <laughs>
그러니까,
거야. 돈 열심히 모아가지고, 야, 이 돈 가지고 우리 저기,
그냥 한 방 해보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치.
해리, 좀 큰 물 가서, 하우스 가서, 한번 튕겨보자.
한번 해보자.
그리고 시작이 되는 거야, 이 영화가.
맞아.
그치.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이제 이 네 친구 중에 한 애, 그 텀만 얘가 이제 약간 그 장무래비 같은 애인 거야, 얘는. 얘는 이제 말하자면 얘는 범죄, <laughs> 얘 텀이 이제 Jason Flemyng이라고 얘도 이 영화 이후로 여기저기 많이 나왔죠.
약간 살짝 한 반 정도 담그고 있는 애인데, 예.
근데 에디가 카드를 너무 잘 치는 애지. 그러니까 카드를 너무 잘 치고 얘는 타고나게 카드, 근데 얘는 실화로 잘 치는 거지, 이제.
좀 약간 타짜기가 있는 애지.
실화로.
실화로.
그래서 너무 전문 용어예요,
실화란 말,
전문.
영화인데.
실화란 말을 잘 모르실 텐데, 방금.
전문 타짜에 나오는 용어인데요. 실화는 이제 진짜
진짜 돈.
예.
도박.
타짜에는 자연뽕이라고 부르지.
그냥 현금 거래라고 그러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자연뽕.
자연뽕으로 치자 그러고 밑장을 떼더라고 이거 아니야.
아, 실화는 이제 진짜 현금으로 놓고 치는 걸 실화라고 그러구나.
예.
하여튼, 근데 에디가 카드를 너무 잘 쳐서 얘한테 그동안에,
그러니까요.
돈을 몰아주는 거지, 친구들이.
이제 친구들을 다들 25,000파운드씩 내잖아.
예.
5천만 원이야. 25,000파운드면. 거의 4천만 원 정도?
예.
엄청난 돈을 얘한테 줘서 큰 도박판에 가서 이거 좀 불려다오. 카드를 너무 잘 쳐. 얼마나 잘 쳤으면 그랬겠어.
우리 중에서 그런 역할을 시킨다면 오색형을 시킬 텐데, 그지?
그쵸.
난 안 줘.
오색형한테 돈 딱 모아주고.
오샹
난 안 줘.
근데 내가 진짜 그 에디 같은 경우를 옛날에, 내가 사실 그 학교 다닐 때 하우스 같은 데 좀 가봤는데, 내가 그 에디 같은 경우 당했다니까.
형도 그렇게 빙글빙글 돌아봤어요?
공소시효가 남았나?
그거 나 딱 보고서, 저거 나한테 저랬는데. 그때 하여튼 내가 그날 이후로 거기를 안 갔는데, 내가 굉장히 거기에서 형들이, 야, 너 진짜 소질 있다. <laughs> 막 이랬었거든. 너 진짜 잘한다. 포커페이스도 되고. 근데 한 판에 그런 거에 내가 말린 건지, 나는 아직도 난 그걸 잘 모르겠어. 내가 사기를 당한 건지.
당한 거죠.
아니, 근데
형 그 말씀 몇 번 하셨잖아요. 예전부터.
내가 그 얘기했지.
근데 형이 결국에는 항상 그러셨단 말이에요. 아, 뭐 그냥 당한 것 같다고 항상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래. 2포카, 6포카. 2포카, 6포카.
<laughs> 2포 6포에 우리 6포 코주부 6포.
야, 예. 하여튼. 그래서 이 넷이서 에디한테 돈을 모아줘서, 그러면 10만 파운드가 되잖아. 2만 5천 파운드씩. 그러니까 이 중에는 뭐 요리사도 있고, 애들이 다 그동안 돈 모은 돈을 얘한테 밀어준 거야.
열심히 모아서, 예.
그래서 가서 네 실력이면 무조건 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애가 가서 가는데, 이제 사기를 당한 놈이 이제 포르노 같은 거 업계에 있는 해리라는 갱 두목이지?
갱이죠. 갱 두목이죠.
갱 두목이고 약간 고리대금 업자이기도 하고 얘랑 이제 붙어가지고 하는데 얘네가 이제 카메라로 이제 <laughs> 사기를 쳐가지고 이 우리의 에디가 돈을 다 잃죠.
예. 예. 사기를 치는 거죠.
다 잃죠.
이런 데다가
10만 파운드 잃는 정도가 아니고 이게 3 card bread라고 그래서 세 장으로 하는 포커야.
50만 파운드. 음,
그러니까 세 장이 같은 무늬면 flush고 세 장이 이은 숫자면 스트레이트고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근데 <laughs> 둘이서 마지막에 그 서로 패를 안 까면서 하는데 사실 에디는 6원 페어 들고 있고 그 해리는 <laughs> 7원 페어 들고 있는데 그 카메라를 딱 보고서 있는 돈을 다 건 거야.
음, 음.
그런데 너 돈 없으면 내가 꾸어줄게 이렇게 해서 빚까지 지는 거야.
그래서, 예, 빚까지 지고 했죠.
그래서 빚을 져서 총 50만 파운드?
네, 50만 파운드로 나왔던데?
50만 파운드면은 거의 10억에 가까운 돈, 한 8억? 그게 빚까지 져가지고 나온 거야. 그래서 일주일 내로 안 갚으면 니네 아버지 바 우리가 하고 니네 손가락 하나씩 자른다 뭐 이런 걸 하고 <laughs> 나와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고민을 하는 거지. 어떻게, 와, 우리 인생 종쳤다.
완전히 멘붕 상태 돼서 이제 어떡하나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얘가 벽에 <laughs> 방음이 잘 안 되는 벽에 살고 있었어요, 집에.
그쵸.
근데 이렇게 집에서 멍 때리고 이렇게 벽에 기대서 앉아있는데 옆방에서 하는 얘기가 들리는 거죠.
들리죠.
옆집이 또 조폭 사무실이야.
<laughs> 근데 옆집 조폭 사무실에서 무슨 한탕을 크게 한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러면 우리가 얘네들이 한탕을 해왔을 때 그걸 털자 라는 계획을 세우는 거죠.
<laughs> 이 영화를 보면 조폭이 여러 가지 <laughs> 조폭이 나와요.
예. 여러 형태의 조폭들이 나오죠.
여러 이 갱들이 나오는데, 이 하나는 얘네 옆집에 사는 이 독이라는, 다이아몬드 독이라는
예, 도그.
예.
도그 일당.
패거리죠.
일당들이 있고,
예.
얘네가 제일 애들이 과격한 것 같긴 해. 그 다음에 흑인 갱이 하나 나와.
예.
얘네 진짜 무서운 애들인데, 얘네가 로리?
예. 얘는 그 마약 조직이죠.
흑인 갱인 로리는 뭐냐면 얘네는 마약 조직인데 그 아파트에서 대마를 키워가지고 그거를 파는 애들이야.
대마, 대마. 예.
예.
근데
지네가 직접 팔지 않고,
키우는 애들이 따로 있어.
아, 맞아.
<laughs> 키우는 애들 따로 있는데 하여튼 그런 애들이 있고,
<laughs>
복잡해.
아까 그 포르노 사업에 있는 해리가 있고, 근데 이 갱들이 다 서로 얽히게 되는 거야.
음.
어떻게 됐냐면 이제 우리 이 에디 일당이 그 계획을 몰래 엿듣고, 도그가 보니까 마약 거래하는데 거기 현금도 되게 많고 마리화나도 되게 많아서 거기 털면은 우리 완전히 뭐 이런
도그의 계획을 엿듣고.
대박이다. 예.
계획을 들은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털어가지고 <laughs> 오면
그 사무실에 털어오면 그걸 털자.
그죠. 그걸 털자.
그걸 갖고 튀자.
그 대마 패거리를 털어오면 그 대마 패거리에서 털어온 돈을 우리가 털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게 좀 얘기가 좀 복잡한데 뭐
이거 설명 아무도 제대로 못해요. 우리 그러니까 이거 내용을 설명하려고 하지 말고
어,
그렇지.
그냥 보면서 재밌었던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맞아요.
예.
하여튼 그리고 또 좀도둑 애들도 하나 나와.
그 장총.
<laughs> 2인조 좀도둑.
<laughs> 2인조 좀도둑.
얘네는 또 해리 일당이 고용한 또 좀도둑이 나오고, 결론은 뭐냐면 EJ라는 말 있죠?
음,
얘들끼리 서로 나중에 막 다 쏴 죽여, 막. 그리고 결국 에디 패거리만 이렇게 살아남고, 아, 또 비니 존스 얘기를 안 했구나.
비니 존스의
해결사, hitman. 조그만 자기 아들을 데리고 다니는, <laughs>
아들 하나 딱 데리고 다니면서 테러하는 게 뭐 해결하고 뭐 그런.
얘가 빅크리스인가?
네, 빅크리스의
빅크리스라는, Vinnie Jones가 나오는데, Vinnie Jones도 이 영화로 떴지 또.
떴죠. 이 영화가 데뷔작이에요. 비니 존스도.
이게 데뷔야?
예, 데뷔작이고, 예, 비니 존스가 이 영화 첫 촬영일 바로 직전까지 구류로 살았대요.
Guy Richie가 여러 명 출세시켰네.
음,
<laughs> 이웃을 폭행해가지고, 그래 첫 촬영일, 그러니까 구류 살고 나오자마자 첫 촬영에 임했대.
진짜요? 첫 촬영일 전날, 웬일이야. 대본은 맞나?
근데 해결사 역으로 나온 거야.
비니 존스는 축구 선수예요.
예.
그러니까 되게 옛날에 첼시에서도 뛰고 리즈 유나이티드, 퀸스파크에도
첼시 같은 데서 뛰었다는데? 첼시 뛰고, 뭐,
퀸스파크?
퀸스파크에서 뛰고, 예.
어.
웨일즈 국가대표였었지. 근데 축구 선수인데 이 영화에서 연기 되게 잘해.
네, 아, 연기 너무 잘하고.
그리고 굉장히 인상적이고 진짜 이 청부 해결을 해주는 그런 사람 같아.
어떻게 구류를 해서 하면 갑자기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
그래서 나중에 이 영화 다음 다음 영화인가에서 비니 존스가 축구 선수로 나와.
신기하네. 음.
그들만의 월드컵.
아, 그들만 월드컵 아닌데?
교도소 안에서 축구하는 여기 영화 있잖아요.
예.
그 영화에서 주연했죠. 비니 존스.
비니 존스는 대역을 안 쓰고 잘했겠다. <laughs> 하여튼 비니 존스는 해결사로 나오고, 그래서 얘네들이 막 얽혀 있는 데다가 2년인가 있다가 이거 스내치라는 영화 나와요.
그쵸.
Guy Richie가 만든 또 다른 영화야. 근데 스내치랑 이거랑 막 나는 좀 되게 헷갈려.
약간 섞갈리죠. 예.
스내치는 이제 브래드 피트가 나오고 Jason Statham이 계속 나오고 막 섞여 있어.
네.
그리고 배우도 왜 이거 Lock, Stock 이 영화에서 나레이션 하는 배우가 알란 포드라는 배우야.
음,
진짜 특이한 스타일이죠. 근데 스내치에서 그 보스로 나오잖아.
아,
음,
여기서도 Sting이랑 같이 이렇게 바텐더로 나오는데 1편에서 잠깐 나오고 나레이션 하는데 2편에서는 아예 그 주인공으로 나와.
네. 네.
나중에 여기서 제일 거기 그 보스 있잖아. 무식한 보스.
약간 늙어가지고 이렇게 머리 이렇게 좀 약간, 예, 그 사람이요?
안경 큰 안경 쓰고 있고 진짜 살벌한 그 사람이 1편에서 나레이션하고 2편에서 출연했어.
아,
음,
그러니까 나는 시간이 지나니까 락스탁이랑 스내치랑 막 헷갈려가지고 뒤죽박죽 되는 거야.
막 섞이고 내용. 저는 그래서, 저는 이 영화를 되게 재밌게 세 번을 봤어요.
음,
락스탁?
락스타를 되게 재밌게 세 번을 봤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음,
이거 내용을 설명을 못 하겠고, 도저히, 예, 그래서 이걸 어제 봤어요.
기억 안 나죠? 스내치랑도 헷갈리지 좀. 아, 그래? 봤어?
어제 보니까 지금 이게 생생한 거예요.
음.
며칠 지나면 또 기억 안 날 거예요, 이거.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아요. 락스탁은 Sting이 나오고 장총 두 자루가 나오는 거.
네, 장충대요.
스내치는 브래드 피트가 나오고 사기 권투하는 거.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헷갈려.
근데 진짜 이 영화도 근데 좀 아버지와 아들의 얘기가 좀 나오잖아. 예, 예.
아, Sting이랑 에디랑?
예,
Sting이랑 에디와의 관계도 나오고, 그 해결사 비니 존스, 비크리스와 아들의 얘기도
아, 그치.
아들을,
나와.
조그만 애들하고.
예, 그래서 그게 또 되게 재밌어요. 그게, 그 왜, 해결사가 데리고 다니는 아들이 되게 어린데 입이 험해요, 얘가 막.
음, 음.
입 험하고 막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막 가서 비즈니스 하면 그래서 그게 얼만데 돈이 얼마짜린데 막 이런 거를 꼬마애가 막 묻고 그러거든요. 내가 막 욕 섞어서 얘기하면 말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고 <laughs> 아버지가 막 주의 주고 자동차 탁 타면 안전벨트 꼭 매라 그러고 <laughs> 거기
결국 이 수많은 갱들이 그 대마초 판돈이랑 대마초 그 사실 그 거의 수십억 되는 그거를 놓고 막 싸우고 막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하다가 결국에 그 돈 자루를 가져가는 건 비니 존스잖아.
비니 존스가 가져가죠.
<laughs> 그래서 나중에 차 바꾸고 딱 차에 있는 거 이렇게 <laughs> 그리고 가죠.
예. 그쵸. 예. 쓱쓱쓱쓱 딱.
그리고 이 에디 파한테는 그 장총 두 자리가 그게 라스트 씬이죠.
장총, 예. 예.
그건 보시면 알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애 그 스포츠카에 태워서 가면서 비니 존스가 애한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우리는 앞으로 돈놀이를 하고 살 거야.
우리도 이제 <laughs> Officially.
<laughs>
그동안은 그 사람 해리가 돈 받아오라는 거 그 심부름 하다가 이제 자기가 그거 하겠다 이거지.
예, 예, 예.
그 장총이 50만 파운드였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로 얘네들은 이제 자기네들이 한
그거 마지막 열린 결말이에요. 어떻게 되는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안 나오지.
예,
근데 이 또 인상적인 거는 중간에 이 대마초 키우는 애들이 <laughs> 있잖아. 얘네들 다 이렇게 맛이 이렇게
어,
예.
가가지고 대마초 막 피우면서 키우고 안에 마리화나 밭을 만들었어.
예.
건물 안에다가 온실로 해가지고 얘네는 그거 키워가지고 재배해가지고 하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근데 그 악당들이 이제 거길 터는데 <laughs> 그게 좀 웃긴 게 애들이 이렇게 다 밀고 들어왔는데 얘네는 총 가져와, 총 가져와. 그래서 총 막 쏘는데 총이 비비탄 총이야, 얘네는. <laughs> 그 비비탄을 목에 탁 딱 쏘니까 목에 맞았어! 근데 쟤네들은 기관총 막 M60 이런 거 갖고 오잖아.
예.
그래서 막 그걸로 막 날리고.
예.
근데 거기서 이렇게 약 뽕쟁이 그 마리화나 피고 이렇게 맛이 간 여자애가 갑자기 일어나서 총 갈기고 막. 하여튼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폭력적인 그런 건데 이 영국식 조크랑 섞여가지고 좀 재밌어요. 그래서 다른 우리가 뭐 지금 다른 영화들에 비해서 굉장히 좀 그래도 라이트한 마음을 볼 수 있는 영화야.
음, 그렇죠.
재기발랄하죠. 아주 재기발랄하고.
그래서 이 영화를 지금 5위로 선정한 건 센터에다 딱 박은 거는 좀 쉬어가라고.
재밌고, 코미디.
만약에 이거 <laughs> 보시는 분들 있으면은 락스톡이랑 스내치는, 그러니까 락스톡을 보고 스내치도 같이 보시면은 이 영국식 조크랑 Guy Richie, 마돈나가 반한 Guy Richie의 어떤 연출 솜씨를 볼 수 있죠.
어,
근데 나는 그 뒤에 영화 그 스웨트업을 포함해서 몇 개 봤는데 러큰롤라 한번 보는데 영화들이 다 비슷비슷해.
음,
그래서 약간 뤽 베송, 프랑스의 뤽 베송처럼 이게 정말 대거장으로 갈 수 있었는데 좀 좀 크다 말았나 싶기도 하고 어렸을 때 찬사를 너무 많이 받으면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
예.
아, 이 영화 락 스탁 앤 투 스모킹 배럴스에서 그 도박씬은요.
<laughs> 너무 공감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거는 아니 그 장면 너무 멋있어.
완전 공감. <laughs> 대공감.
아, 그,
아니 그 장면 자체가 너무 도박하는 장면이 그러니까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도박, 그러니까 그 카메라가 이 테이블 가운데 있는 거죠.
아, 대사, 누가 도박 영화 좀 해달라 그러던데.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는데 이게 이렇게 그 패를 던지고
그치,
예.
또 뭐 이거 뭐죠?
<clears throat> 뮤직비디오처럼.
칩 던지고 이럴 때 탁 탁 탁 스톱 모션이 돼요.
예.
근데 예, 그런 장면
슬로우 모션으로 막 나오고. 뮤직비디오 같이.
그러니까 저도 영상이 너무 좋았거든요.
예, 정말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오링되고.
영상이 <laughs> 오링되고.
<laughs>
영상이 너무 좋아서 또 뒤져봤더니 Guy Richie 감독이 출신이 CF 감독이더라고요.
CF 했고, 나중에 마돈나 뮤직비디오 만들어주고 막 그랬어.
예. 그리고 이때 촬영 감독이 스파이스 걸스 뮤직비디오 감독이래요. 그때 당시. 그래서 이제 조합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영상적으로 아주 그냥 눈에 확 들어오는.
Guy Richie가 15살 때 학교를 그만뒀대. Guy Richie가 15살 때 학교를 그만두고 그냥 아예 영화판 이쪽 그 영상 쪽으로 쫙 들어가서 그냥 계속 있었다고 그러더라고.
가이 리치였나 보네.
가이 부자,
부자였던.
리치.
<laughs>
하여튼 마돈나 한참 연상 마돈나랑 사귀었.
되게 재밌어요.
네, 코미디죠.
아,
저는 이번에 리스트 보고선 생각한 거예요. 아, 이게 갱 영화였나? 이랬어요, 저는.
그러니까
게임 영화죠.
예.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일단 주인공이 나쁜 놈이어야 된다는데 얘네들 사실 이렇게 완전 갱은 아니지만 그 조건에 부합했다고 봤죠.
생각을 못 하고 있었어. 근데 아까 전에 리뷰 해주셨지만 누군가 이 락스타 이거를 딱 해주셨었죠, 리뷰에.
아, 근데 이 영화는 되게 빵 터지는 장면이 몇 장면 있어.
이 상황.
보다 보면 나는 그
뭐 어디서 터졌어?
그 형 아까 예.
도그파에서 다 털리고 나서 도대체 우리 이 정보를 누가 알아낸 거냐. 그걸 막 하다가 막 애들을 막 때려요.
때려.
그러다 그 중에 한 명을 벽에다 빵 쳐넣는데 얘가 머리가 벽을 뻥 뚫고 들어간 거야.
뻥 뚫죠.
근데 보니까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여기 이렇게 도청장치 이런 게 막 이렇게 옆방에 이렇게
그랬지.
마이크가 지금 오샹님 한 마이크 같은 게 서 있죠.
있는 거지요.
아니 그게 그 세 명이 차례대로 있어요.
어, no.
그러니까 한 명씩 때리는데 마지막에가 때리기 전에 먼저 놀래서 숙이는 거 있잖아요. 이 상태였거든요.
나는 그 대마초 기르는 그 집이 너무 인상적이야. 나 그래서 그거 보고서 이렇게 와볼까? <laughs>
오샹님이 해보고 싶으신 거죠, 그거?
그 대마초를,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좀 대마초를 마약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 근데 아니 다른 뭐 히로뽕이나 코케인, 헤로인 이런 거랑 같이 대마초도 마약이라고 그냥 해버리면은 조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렇죠.
이거는 대마초라고 하든가 마리화나라고 하든가 뭐 이렇게 해야 돼요. 그거는 좀 그거랑 마약이라고 하기에는 다른 것들이랑 좀 성질이 달라서 이거 좀 민감한 얘기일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편집해야 되겠다.
네, 편집.
예. 네.
개파, 흑형 마리화나파, 하여튼 다 모여서 결국은 돈을 한 군데 모아두고 그거 누가 가져가느냐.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 뭔 소리야. 하여튼 재밌는 갱스터 무비였다는 거 5위까지 들었습니다. 음악을 한 곡 듣고 가야죠?
음악. 이거 음악이 굉장히 많네 이번에는. 뭘 틀어도 좋을 것 같은데. 음악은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 제일 끝에 왜 그 다리 난간에 매달려 있으면서 그때 이제 엔딩 음악으로 나오는 거 듣죠? 18 with a Bullet이라는 노래 듣겠습니다.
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list up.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top 10.